이틀 전에 우리는 큰 뉴스를 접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금 끝나느냐 마느냐는 바로 그때에 또 큰 전쟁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 세계적인 위기감이 지금 더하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벌어지는 전쟁이니 우리는 아무 염려 없다 생각하시겠지만 이제 곧 그 여파가 여러 경제적인 또 정치적인 면에서 아마 크게 다가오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바로 오늘이 미국과 이란이 원래 핵 협상을 위해서 준비되는 날이라 모든 사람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전쟁이 터짐으로 말미암아 앞으로의 이 정치, 경제 불확실성이 더 심화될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전히 그렇지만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운 계획들이 어느 한순간에 종이 조각이 되고 휴지가 되는 그런 세상 말입니다. 정치도 경제도 건강도 심지어는 우리가 관계 맺고 있는 모든 관계도 하루 아침에 바뀌는 세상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확신보다는 변수를 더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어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변화 많고 확실성이 없는 이 시대에 오늘 성경은 단지 위로의 말씀이 아니라 성도에게 주는 확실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세 가지의 확신을 분명히 믿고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에게 주신 확실한 약속과 보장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이 성령의 도우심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함께 하시겠다는 보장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의 영 성령은 지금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보장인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함께 하시겠다는 보장입니다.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할렐루야. 성령께서 여러분 도우십니다. 아멘. 아멘. 이게 우리 성도들이 분명하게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의 확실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마치 가로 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성령이 우리를 위해 도우십니다 하면서 기도하고, 성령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면서 말씀을 읽고, 그래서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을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원치 않는 병에 걸려서 병상에 누워 있을 때, 때로는 여러 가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할 힘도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친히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도우신다라고 하는 말씀은 그냥 돕다, help 정도가 아니라 함께 붙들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함께 짐을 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더러 거저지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짐을 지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지요. 이거는 무거운 짐을 혼자 들 수 없는 사람이 옆에서 함께 들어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냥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약자의, 고통당하는 자의 그 아픔 내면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기도하고 간구해 준다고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이거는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것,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이 성경 로마서 8장 후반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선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차선이 될 수도 있고 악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함께 일을 하여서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거죠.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Why me? 왜 납니까? 왜 이때입니까? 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려움과 고난조차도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마지막에 이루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섭리, providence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분명히 작동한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의 손은 우리 성도들을 돕고 하나님의 선의 방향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욕심과 탐욕과 우리의 잘못된 시기와 질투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어긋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궤도 수정을 해주시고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욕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그르친 일들이 몇 개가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야곱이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큰 은혜와 뜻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자기 욕심으로 형의 장자권을 쟁취하고자 거짓말하고 그리고 속여서 그것을 빼앗죠. 아마도 그런 계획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인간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그 자기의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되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실수와 인간의 실패 가운데서도 여전히 작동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특별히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보는데, 오늘 누구에게 주느냐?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분들 하나님을 사랑해서 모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냐? 그 사람은 곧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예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깨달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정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으니 라고 말입니다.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한 집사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집사님은 젊었을 때 어머니가 늘 자신을 위해 기도했지만 교회를 나가지 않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실시간으로 그렇게 느낀다라고 얘기하면서 어렸을 때 어머니가 기도해 주셨던 기도의 능력이 지금 이제 느껴진다라고 고백하더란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의지대로 살 때에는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지 못하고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은총의 깊이를 더하시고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면 그 은혜의 큰 능력들을 우리가 체험하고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조정해 나갑니다. 때로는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상처와 실수조차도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패조차도 의미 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그 모든 것에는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기쁜 것만이 아니에요. 슬픔, 고통, 억울함, 배신, 실패와 때로는 내가 병에 걸렸을 때, 또 내 가진 것을 상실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주목해야 될 것은 이 합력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뜻은 바로 우리가 흔히 쓰는 시너지라는 그 단어의 어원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능력 있게 조율하고 통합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 보면은 엄청나게 아름다운 정말 감동적인 그 선율들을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악기 하나하나는 음색이 다 다르고 그리고 키도 다 달라요. 서로의 악보를 조합하면서 하나가 될 때 아름다운 교향곡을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상처와 실수, 실패까지도 하나님은 그분의 손에서 선으로 엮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셉은 정말 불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그것도 형제에게 팔려서 노예로 끌려가면서 아무 도와줄 이 없는 이국 땅 외국에서 고아처럼 버려진 인생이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도와주셔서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되지요. 훗날에 그 형제들 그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애굽에 와서 구걸을 할 정도의 그 악한 때가 되었어요. 자, 애굽의 총리로서 이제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한 말이 우리에게 참 깊은 교훈이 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 요셉이 그 형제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어. 날 죽이려까지 했어. 나를 노예로 팔아먹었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내가 지금 이곳에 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굉장한 고백입니다. 원수들 앞에서 나를 팔아먹은 형제라고 할 수 없는 그 적대자들 앞에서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신 것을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을 믿는 참다운 신자의 고백이라 저는 믿습니다. 요셉의 중요한 거는 자수성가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요셉의 진짜 이야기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고백은 어떠해야 된다? 하나님이 어떠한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실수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도 하나님께서는 세우실 자를 세우시고 보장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용서도 담겨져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고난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것도 자기 장인에게 십수년간을 쫓기면서 거렁뱅이 같은 사람을 모아가지고 군대를 조직하고 용병, 자기 목숨을 걸고 싸워서 돈을 벌어야 되는 그 직업을 가지면서 오랫동안 지내왔습니다. 사울의 왕의 핍박을 받고 도망자의 삶을 살았지만 그 경험들은 훗날 훌륭한 왕이 되는 토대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어려움과 고난, 지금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라고 답답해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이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우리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영광된 성도로 우리를 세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이해하고 우리가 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면서 걸어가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 인생이 때로는 그렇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그때 유행했던 하나의 실뜨기 같은 게 있었는데, 퀼트라 가지고 이렇게 바늘 된 거를 색색깔로 이렇게 떠가지고 쑥 당기면 그림이 나오는 게 있어요. 우리 그때는 되게 유명했어요. 남자애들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앉아가지고 실뜨면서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나 하는 생각. 왜냐면 굉장히 고된 작업이고 똑같은 색깔이 아니고 <laughs> 노란 색깔 또 거기에 다 칠해주거든요. 여긴 빨간색, 노란색, 검은색 윤곽을 잡고 실 하나마다 뜯어가지고 또 하고 굉장히 시간 걸리는 그런 일이었어요. 근데 그거 뜨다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쑥 뜯거든요. 그래서 만들다 보면 이게 과연 맞나 싶을 정도로 어색하고 이상해요. 왜 색깔이 섞이니까. 근데 어느 정도 딱 뜨고 나서 뒤집는 거예요. 딱 뒤집으면 거기에는 아주 선명하게 선끝이 탁탁 나와서 그림이 탁. 스누피가 인기였어요. 스누피. 그래서 스누피를 그걸 떠가지고 제 방에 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면서 그때 그 느낌을 가졌어요. 이거 뜰 때 앞에서 보면 실이 막 엉켜 있어서 이게 그림인지 뭔지 분간이 잘 안 돼요. 그런데 다 만들어 놓고 뒤집어 놓으면 선명한 그 그림이 완성되는 거죠. 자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는 자수는요, 뒷면이, 앞면, 그 뒷면을 보면 실타래가 막 섞여 있어서 무슨 그림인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어느 목사님이 그 비유를 드시는데 제가 이해가 되던데 해봤으니까. 우리의 인생은 실이 엉켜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한 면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완벽한 그림을 그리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어느 아버지가 자녀들하고 놀다가 너무 노는 게 힘들고 돌보는 게 힘들어가지고 세계 지도를 칼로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야, 너 이제 이거 한번 맞춰봐라. 그 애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버지는 오랜 시간 동안 이거 가지고 고민 좀 해봐라, 난 쉬겠다, 그런 거죠. 근데 얘가 10분도 안 돼서 다 맞춰온 거예요. 너 어떻게 이걸 다 맞췄니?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세계 지도를 가지고 맞춘 게 아니라 세계 지도 옆에 지가 그린 이렇게 그 호빵맨 그림이 있었거든요. 그걸 가지고 호빵맨 그림, 자기가 그림 그렸으니까 그건 알잖아요. 그래서 그 뒷면을 보면서 맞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앞면을 보면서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아주 쉬운 맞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합력하여 오케스트라처럼 그것을 다 맞추어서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선은 착할 선이 아니라 완벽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우리의 삶을 맞추어 가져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다윗처럼 그리고 요셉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고난의 길이 있다고 했을 때 여러분 때로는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붙들고 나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8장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로마서가 왜 기독교인들에게 위대한 복음이 되었느냐? 로마서 8장에 보면 어떤 사람도 이제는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 죄로부터의 완벽한 자유와 죄로부터 이제는 휘둘릴 수 없고 그 안에 있지 않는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을 얘기해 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오늘 무슨 말씀을 해주시느냐? 오늘 성령께서는 성도들을 도우신다. 두 번째 뭐죠? 어떠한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세 번째는 오늘 말씀 나눌 것인데 구원의 확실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은 결코 틀림이 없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지요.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여기 보니까 29절 말씀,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예정이라고 하죠. 미리 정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칭하여 주셨고, 칭의, 그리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죽음 이후의 삶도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삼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까? 하셨습니까? 그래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는 성도에 대한 확실한 보장입니다. 할까 말까 좀 봐서 이런 거 없습니다. 우리가 믿으면서 주님 앞에 분명한 것은 우리를 영화롭게 이미 끝낸 일이라 선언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여러분 여행 좋아하시잖아요. 여행 갈 때, 비행기 탈 때 우리 공항 가서 하는 게 뭐죠? 티켓 받아야 되잖아요. 티켓 없으면 비행기 못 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공항 가서 티켓 사려고 돈 내고 거기서 표 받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이미 다 시스템 안에 저장돼 있고 내 자리까지 정해놨어요. 나는 가서 뭐 하냐면 종이 하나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종이 하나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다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 여권만 가지고 가면 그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과 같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하시고 중보하시고 우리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모든 조건 속에서도 우리를 선으로 이끄시고 마지막에는 우리 성도들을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구원은 감성으로, 감정으로 휘달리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약속입니다. 이거는 확신입니다. 때로는 내가 상황이 좀 안 좋고 또 내 상태가 좀 안 좋으면 이래도 되나, 나는 구원받을 수가 있을까라고 의심하는 경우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확실하게 정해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도 하나님의 구원은 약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되어야 되는 구원의 길, 하나님이 이끄신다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8장에 있는 말씀, 우리가 이제 150일 통독을 같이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짓는 단계에서 제가 이 말씀을 받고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과 이 마음을 나눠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주종환 집사님이 지난주에 입원하셨어요. 신장이 안 좋아서 항암 치료를 받을 수 없어서 한 주간 동안 입원을 했는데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오히려 들어가면 더 아프기도 하고 밥맛도 없고 병원밥도 심심해서 잘 들어가지도 않고, 더욱이 제일 힘든 거는 외로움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제도 전화하면서 주 집사님하고 또 주승선 집사님한테 그랬어요. 집에 혼자 두지 마시고 꼭 교회 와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 드리시라고.
아플 때 제일 힘든 거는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또 찾아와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서로 불편하니까 그 외로움과의 지독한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기도했어요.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의사한테 들은 게 있거든요. 항암 치료를 하면 약 때문에 못 먹는 것도 있지만 오랫동안 이게 내성이 생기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오이 먹고 체했을 때 오이 냄새만 맡아도 거북한 거. 음식이 계속 거부하니까 이게 몸이 그게 익숙해지는 거예요. 조금만 먹어도 다시 토하게 되고. 집사님 이기셔야 돼요. 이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주 집사님의 몸아 모든 것들을 잘 빨아들이고 평안할지어다. 기도가 이루어졌겠어요? 안 이루어졌겠어요? 안 봐서 모르겠어요? 여러분, 육신의 몸은 병원에서 치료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약이 모든 것들을 치료해 주진 않아요. 항상 부작용이라는 게 따라와요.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몸의 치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치료, 영혼의 치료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전 예전에 그랬잖아요. 제가 기도하면 병 낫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내가 가짜 목사, 능력 없는 목사가 될 것 같아서 기도 못했다고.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요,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의 평안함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담대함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여러분, 구원의 확실성은 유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성은 무한한 겁니다. 죽음 이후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 확실한 말씀을 오늘 전했습니다. 우리가 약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은, 성령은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이해하시고 반드시 도우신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조종하시고 조율하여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반드시 이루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구원의 확실성이죠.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있게 될 것이고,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가서 맨션을 준비하리라. 하늘나라의 자리를 예비하신 성도의 분명한 보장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 우리가 믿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들으며 마음이 흔들렸던, 불안했던, 미래에 대한 그런 두려움으로 살아셨던 분이 계시다면 오늘도 여러분 이 소망 가운데 마음을 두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우시리라, 높여 세우시리라, 구원의 확실한 약속을 나에게 주셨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분명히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